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레전드 오브 이미르 각성 사냥터인 왕의 무덤 일 층 사냥터의 모든 거에 대한 영상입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이제 이 네임드 몬스터가 떴잖아요. 이제 잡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거든요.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주변에 있는 몹들이 성공 몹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보스를 빼매놔가지고 이렇게 좀 먹으시는 걸 추-, 추천드립니다. 전투력 좀 낮으시는 분들 저처럼 이렇게 먹으면 뭐 일 대일, 예, 괜찮아요. 그리고 이제 사냥터 경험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, 제가 이제 미니맵을 갖고 왔거든요, 여러분들. 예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이 알파벳 D가 마리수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제 A 지역, A 지역이 피통이 팔만이고 경험치가 이제 십만. 예, 여기 열두 마리, 열두 마리, 일곱 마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긴 열 마리 나오고, B 지역 얘가 이제 체력이 팔만 삼천이고 경험치 십일만 팔천. 예, 비 십삼, 비 십삼, 비 십삼, 비 십삼 이렇게 되어 있고, C 지역, 예, 씨 십사, 십삼도 있어요. 씨 십삼, 십사 이러고 십이, 십 이런 수준인데, 일단 이거 이제 뭐 미니맵 보시고 이제 경험치를 가장 많이 주는 건 이 지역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 지역은 마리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뭐 열한 마리, 열 마리, 열두 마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. 그래갖고 이제 뭐 몬스터에 따라서 아니면 이제 본인 스펙업에 따라서, 그러니까 뭐 영웅무기가 있는 유저, 없는 유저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본인이 이제 약간 어, 예, 경험치 많이 주는 곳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밸런스가 그냥 뭐 무난스 해요, 무난스. 예, 그리고 이제 이거 잡으면 실바리는 무조건 백 퍼센트 줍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질문하실 분들이 있어. 아니 밧듀야, 이거 말고 얘네들은 피가 많은데? 어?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일반 몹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피 많은 건 뭐냐면 아까 이제 잡은 이 몬스터 있잖아요. 이 보스. 예. 이 보스 주변에 있는 애들이 체력이 한 거의 십일만 정도 되고 경험치 한 이 정도 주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자사가 안 돌아가요, 여러분들. 보여드릴게요. 피가 말려. 여기는 빡셉니다. 아직은 뭐 렙 보정이 안 돼 있는지 아니면 뭐, 근데 여기가 이제 몬스터가 한 열여섯 마리 있거든요, 보스 근처는. 그래서 이제 보스 근처에서 자사가 돌아간다면 가장 베스트긴 하겠지만 돌아가진 않아요, 보스 근처에서. 벌써 이제 물약 먹고 피 말리는 거 보이시죠? 힐 켰으니까 칠십 봐봐. 피가 말리잖아. 이거는 그냥 사냥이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 이렇게 하다가 이제 뭐 보스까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사냥이 돼요. 근데 이제 요런데 여기는 그냥 만피로 사냥하거든요, 요런 데는.
그래서 난이도가 그렇게 막 어려운 난이도 봐봐. 금방 잡잖아. 피통도 뭐 팔만밖에 안 돼가지고 금방 잡아요, 여러분들. 예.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, 예, 각성 사냥터인 왕의 무덤 일 층입니다. 예. 또 석훈이 형이 갓밸런스 해가지고 어디든 사냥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, 저는 이제 다음에는 이제 각성 사냥터인 니다벨리르 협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왕의 무덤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